오늘은 이 조던 새끼가 사고를 쳤는데 나오지를 않네요. 아무리 불러도. 이거 오줌 쌌는데. 야, 이제 나오냐? 너, 야, 이거 봐봐. 너 여기다 오줌 왜 쌌어? 어? 조던 여기다 오줌 왜 쌌어, 너? 어? 아빠가 왔는데 나와보지도 않고. 아들, 잘못했어, 안 했어? 앉아봐. 너 여기다 오줌 쌌어, 왜? 여기다 왜 오줌 쌌어? 어? 여기다 오줌 싸면 돼, 안 돼? 너가 개야? 사람 아니야? 아들! 어? 여기다 오줌 싸면 돼, 안 돼? 조던아. 여기다 오줌 싸면 돼, 안 돼? 혼날 땐 혼나야 돼. 맞아, 아니야? 여기다 오줌을 싸면 장판이 이렇게 물들잖아. 봐봐. 화장실에서 싸야 되는 거 아니야, 조던아? 아빠가 불러도 나오지도 않고 이불 속에서 처박혀 있고. 어? 이리 와, 일로 와, 조던, 일로 와. 조던! 다음부터 오줌 싸지 마! 이놈 새끼. 이 새끼들은 왜 이렇게 신났어, 이거? 어? 니들이 안 쌌다 그거야? 이씨. 조던 일로 와봐. 앉아봐. 앉아봐. 조던아. 오줌 화장실에서 싸잉? 어?